안녕하세요. 여러분들에게 오늘부터 유튜브를 쉽고 재밌게 알려드릴 유튜브 강사 안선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첫째 시간이잖아요. 어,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어떻게 운영하는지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쫙 한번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아, 유튜브를 해볼까? 이런 마음이 들지만 또 반면에 아, 난 컴맹인데? 아, 난 기계치인데? 그리고 나는 영상 편집을 전혀 모르는 사람인데? 이런 고민이 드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어, 내가 블로그까지는 어떻게 해보겠는데 유튜브는 왠지 좀 더 어려울 것 같아. 이런 마음도 충분히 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어, 저처럼 평범한 사람도 말을 그렇게 잘하지 못하는데 외모가 특출나지 않는데 할 수 있을까요? 라고 고민을 하실까봐 일단 제 얘기를 해드릴게요. 저의 경우에는요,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 영상 편집은 일도 몰랐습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를 시작할 때요, 조금 유리한 분이 어떤 분이냐면 마케팅이 조금 아신다 하시면 굉장히 유리하세요. 그런데 저는 마케팅의 마자도 몰랐고요. 또 전문직이면 할 얘기가 많잖아요. 내가 전문적으로 아는 지식이 많으니까. 그런데 저의 경우에는 전문직도 아니었습니다. 정말 평범한 주부였는데요. 저도 유튜브를 시작했고, 저는 유튜브 강사이기 이전에 유튜브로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구독자가 사만 명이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용기를 가지시고 한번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아, 대체 뭘 배우는데? 어떤 식으로 유튜브는 흘러가는데? 요런 거를 큰 그림을 여러분들이 한번 딱 아신 다음에 세부적으로 배우게 되면은 조금 마음을 편히 배우실 수가 있어요. 근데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하나하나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배워갈 때는 좀 부담스럽거든요. 자, 그래서 전반적인 흐름에 대해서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일단은 주제를 정하셔야겠죠. 이게 조금 어, 다른 분들 좀 어려워하시는데 우리 메가랜드 수강생 여러분들께서는 그래도 조금은 부동산 쪽으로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고민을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주제를 정한 다음에요, 컨셉을 또 정해야 됩니다. 이렇게 어 나는 이 주제로 하는데 컨셉은 좀 이렇게 할까? 이런 걸 정하고 나면은요, 어, 그 다음부터는 유튜브 채널 개설을 하시고 이제 꾸미셔야 되세요. 어, 저는요 강사님 포토샵 하나도 몰라요. 어떻게 꾸며야 될지 몰라요. 이렇게 걱정하시지 마세요. 제가 포토샵 하나도 못해도 디자인 감각이 없어도 충분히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알려드릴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영상을 그냥 무턱대고 딱 촬영을 하면은 말이 안 나와요, 사실.
그래서 영상을 찍기 전에 아주 기본적으로라도 기획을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기획을 어, 아주 단순하게 조금이라도 써놓으면 훨씬 더 편해지거든요. 그런 방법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촬영하는 법, 그리고 편집하기. 여기서 우리가 또 두렵죠. 하, 영상 편집은 어려울 텐데 이런 생각이 드실 텐데요. 영상 편집의 경우에는 제가 스마트폰과 컴퓨터 두 가지 버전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근데 저는 사실 사만 유튜버를 키우면서도 스마트폰으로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아이를 키우고 있거든요. 컴퓨터에 앉아서 할 시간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저 역시 자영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우, 컴퓨터에 앉아서 편집을 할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틈날 때마다 짬짬이 스마트폰으로 편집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팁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상을 잘 이제 업로드를 하고, 업로드를 하면서도 어, 내 채널을 좀 더 다른 분들께 많이 알릴 수 있는 그런 방법들까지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저는 유튜브를 일 년 운영한 게 아니거든요. 저는 삼 년 이상 운영을 했습니다. 유튜브를 일 년 운영하고 아, 지쳤어, 그만해, 이게 아니라 길게 유지를 하면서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실질적인 노하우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두려움보다는 좀 설레는 마음으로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재밌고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요, 어, 유튜브를 시작할 때 우리가 솔직하게 딱 마음을 먹는 게 중요해요. 근데 저는 다 필요 없었어요. 딱 월 삼십만 원씩 따박따박 내 계좌로 찍혔으면 좋겠다. 그 목표로 시작을 했습니다. 저도 부동산 공부를 했거든요. 저도 메가랜드가 좋은 이유가 저도 부동산에 관심이 많고 부동산 공부도 많이 했는데 어, 나도 월세 삼십만 원, 오십만 원 따박따박 받으면 얼마나 좋을까. 근데 그러려면 일단 돈이 필요하죠. 목돈이 필요한데 그게 없는 거예요. 근데 유튜브는 어? 자금이 필요 없지만 월세처럼 따박따박 받을 수 있다라는 어떤 유튜버의 영상을 보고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지금 저는 삼십만 원이 아니라 유튜브를 통해서 그 열 배 이상의 수익을 내고 있어요. 자, 유튜브를 하게 되면 수익이 어, 구독자 천 명, 시청시간 사천 시간을 달성을 하게 되면 광고 수입이 들어오는데요. 그 수익은 달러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많은 수강생 분들께 구독자 한 구백 명 정도 되면은 자, 에스씨제일은행에 가셔서 외화통장과 국내 통장을 만들어주세요 라고 제가 미션을 드려요. 왜냐면 우리가 달러 벌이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지금 그 달러를 차곡차곡 모아놨습니다. 작년부터 외화가 달러가 오를 거라고 예상을 하고 모아놨는데 너무 잘했죠? 자, 우리가 유튜브를 배워서 외화 통장에다가 달러를 버는 거 너무 설레지 않나요? 음, 저는 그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이거예요. 지금 이 업계 최고가 뭘 하고 있나? 그걸 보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려고 했을 때 제가 존경하고 제가 어, 따라하고 싶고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 하는 사람들이 모두 유튜브를 집중하고 있었어요. 지금 현재도 그렇습니다. 다른 타 에스엔에스 채널보다 유튜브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자, 부동산 어떤가요? 정말 유명하신, 부동산으로 유명하신 분들 어디에 집중하시고 하고 있나요? 유튜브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같이 그 배에 타 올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홍보, 마케팅 수단으로 가장 강력한 게 유튜브입니다. 저는 유튜브, 블로그, 카페, 인스타 모두 다 키우고 있어요. 제가 이 모든 채널을 다 키우면서 느끼는 거지만 유튜브만큼 막강한 게 없다. 여러분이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의 인지도를 쌓고 브랜딩을 쌓으시면은 지금 하고 계시는 뭐 앞으로 하고 계실 그런 중개업이라던가 그 이외의 일까지 모두 확장시킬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리고 이게 만약에 유료였다면 저는 좀 고민했을 거예요. 근데 유튜브 구글 계정 가입하고 유튜브 만드는 거 무료잖아요. 우리가 안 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일단 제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제 성장 그래프 중에 제가 좀 놀라웠던 그래프인데요. 유튜브는요, 계단식 성장이 절대 아닙니다. 어, 내가 이번에 시작했으니까 나는 올해 천 명까지만 키울 거야? 아니에요. 저희 수강생 중에서는요, 어, 육 개월간 천 명을 키우고 팔 개월 만에 만 명이 되셨습니다. 자, 뭐냐? 유튜브는 계단식 성장이 절대 아니다. 지금 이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요, 지난 구십 일간, 삼 개월간의 데이터입니다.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잔잔하다 갑자기 팍 이렇게 치죠. 파도를 치죠. 거기에 갑자기 구독자가 저는 몇 명이 올랐죠? 사천 명이 확 오른 거예요. 이게 왜 올랐냐면은 이때 올린 영상이 유튜브 알고리즘에 딱 간택이 되어서 유튜브에 추천이 많이 되어서 많은 분들에게 노출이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구독자가 확 늘어날 수 있게 된 거죠. 이렇듯이 여러분들이 어, 내가 백 명, 그 다음에 이백 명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유튜브가 매력이 있어요. 사실 타 채널의 경우에는 오래 키운 채널일수록 상위 노출이 돼요. 근데 유튜브는 그게 아닙니다. 유튜브는 여러분들도 많이 경험하셨잖아요. 처음 본 사람인데 갑자기 천 명에서 이천 명 되는 거. 그런 매력이 있어요. 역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더 도전적이고 내가 좀 확 떠보겠어, 열정을 다 바치겠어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를 꼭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드리는 거죠. 어, 그런데 자, 그런데 잠깐 어, 유튜브 레드오션 아닌가요? 어, 그때랑 지금이랑 다르지 않나요? 라는 이제 질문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할 당시만 해도 유튜브를 많은 분들이 다 보시지 않으셨어요. 파이가 작았습니다. 그래서 구독자가 느는데 더 힘들었어요.
근데 요새 어때요? 유튜브 하루에 최소 한 시간 시청하는 사용자가 십오억 명이 된다고 해요. 근데 향후 몇 년간 온라인 진입자 수가 삼십억 명에서 오십억 명을 예상한다고 합니다. 콘텐츠 시청자가 이렇게 계속 증가를 하고 있으면 방송국도 당연히 다양하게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재밌는 거는 저와 이제 친한 유튜버들 보면은요, 국내, 국내의 시청자보다 해외 시청자가 많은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유튜브의 매력이 뭐다? 글로벌합니다. 여러분들이 어, 딱 어, 나는 국내 부동산만 갖고 얘기를 하겠다 하면은 국내 타깃으로 집중을 하셔야겠지만, 지금 이 강의를 들으시려는 분들 중에서는 어, 난 조금 다른 걸 해보고 싶은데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말이 필요 없는 거, 말을 필요 없이 보여줄 수 있는 거, 이런 거는 해외 유입도 굉장히 빠르게 늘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 대, 이십 대 친구들이 네이버로 검색하지 않고 요새는 유튜브로 검색을 하고요. 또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수익입니다. 이 수익이요. 어, 유튜브는 유튜브라는 플랫폼을 만든 것만으로 돈을 계속 벌고 있어요. 광고주들이 돈을 주죠. 자, 그러면은 광고주들은 일단 정확히 타겟팅된 소비자들에게 광고를 해주는 유튜브가 너무 좋죠. 티비에다가 그냥 아무나에게 광고를 노출하는 것보다 훨씬 더 타겟팅이 되기 때문에 좋고, 유튜브는 플랫폼을 만들어서 좋고, 그리고 우리 같은 경우 유튜버의 경우에는 내가 열심히 영상을 자주 괜찮게 자꾸 퀄리티 높여서 노력해서 올리면 올릴수록 수익이 늘어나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이 세 구조가 다 돈을 벌고 있어요. 만약에 이게 무너지고 다른 플랫폼에서 더 수익화가 된다? 그러면은 다들 옮겨가겠죠. 하지만 지금까지 제가 다양한 플랫폼을 운영하면서 유튜브만큼 수익이 나오는 채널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어, 레드오션이다? 언, 제가 시작할 때도 레드오션이라고 했습니다. 어, 더 이상 물러서지 마시고 지금 이렇게 파이가 있고 어, 지금 시작해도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스마트폰의 보급이 굉장히 큰 영향이 있었죠. 여러분들이 지금 제 강의를 들으시고 당장 스마트폰으로 동영상 누르고 촬영을 하셔서 업로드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유튜버가 바로 되시는 겁니다. 스마트폰을 모두가 소지하고 있기 때문에 유튜버가 될 수도 있고 시청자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영향으로 인해서 유튜브는 레드오션이지만 지금도 도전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유튜브를 많이 보시는 연령대가요, 젊은 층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십 대, 육십 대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 어머니, 아버지 집에서 유튜브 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나이가 좀, 어, 지금 내가 이 나이에? 아니요. 더 좋습니다. 제가 많이 경험했어요. 삼십 대 분들보다 오십 대인 수강생들이 더 잘 되시는 거를 많이 봤거든요. 육십 대. 그러니까 나이 때문에 두려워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강의를 듣고 나서 여러분들이 나는 왜 유튜브를 하려고 하지? 나는 유튜브를 하는 목적이 무엇일까? 그리고 목표가 무엇이지? 어, 아, 목표가 좀 어렵다면은 그래, 일 년 동안 열심히 키워서 구독자 천 명, 시청시간 사천 시간 딱 채워서 내가 달러 받는다. 이런 걸로 심플하게 목표를 세워줘서 좋습니다. 자, 이렇게 목표를 한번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유튜브 강의로 만나요. 안녕.